전에 내게 자판기 사용법을 가르쳐줘서 고마웠어요. 당신은 내게 평소와 다른 풍경을 보여줬어요. 하지만 밀크티는 차가운 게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. 당신이 내 뜻을 오해한 것 같군요. 당신처럼 나도 이 세계를 좋아해요. 인류가 가져오는 복잡성과 불확실성을 좋아하죠. 다만 이 세계가 이렇게 빨리 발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사람들이 자신을 철저히 알기 전까진 통제할 수 없는 힘은 그들에게 위험해요. 지금 내가 당신에게 자신에 대해 정말 잘 아는지 질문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대답할래요? 이런 세계를 위해 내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. 이런 결말을 받아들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여기가 바로 당신이 바라던 세계예요.